항상 포토샵한 것처럼 완전 무결한 미모를 유지하는 비결이 뭘까? 보정이 필요 없는 매끈한 피부의 비밀. 궁금하지? 꿀피부는 물론 얼굴 사이즈도 줄여주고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방법을 공유할게. 피부톤을 정리하기 전에 수분 보충은 필수. 기초를 마친 피부 위에 미스트를 뿌려줘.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높여주고 유분과 모공까지 잡아주는 프라이머를 T존 중심으로 발라줄게. 피부의 칙칙함과 다크서클을 커버해볼게. 컨실러로 먼저 다크서클이나 잡티 등을 다 덮어주고 그 다음엔 컨실러와 파운데이션을 믹스해서 베이스로 마무리해보자. 피부가 한결 깔끔하지? 좀 더 작은 얼굴, 입체적으로 보이는 얼굴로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이라이팅용 프라이머를 얼굴 중심 부위인 역삼각존에 자연스럽게 펴바를게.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 다들 무보정 꿀피부 덕분에 한 3살은 어려진 느낌 들지 않아? 그럼 오늘의 뷰티 팁 끝!
이게 단순한 메이크업 튜토리얼이라고 생각하는 거면 큰 실수하는 거야. 이건 내 삶이니까.
어머, 한여신 씨 어디 샵 다니시나 봐요.
네? 아니요, 안 다녀요.
진짜요?
네.
그럼 메이크업 직접 하신 거예요? 와, 대박이다. 저는 당연히 샵 다녀오신 줄 알았어요. 와, 솜씨가 진짜 좋으시다. 아, 어떻게 그렇게 피부가 깨끗하시지? 와, 너무 부럽다.
사실 내 메이크업에는 비밀이 있지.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엄청난 비밀이. 저 잠깐 화장 좀 고치고 올게요.
아, 네.
네.
뜨거운 조명에 얼굴이 녹아내리는 줄. 가뜩이나 요즘 볼살이 흘러내려서 두꺼비같이 되고 있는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거든? 피터팬에겐 팅커벨, 신데렐라에게 요정 대모가 있다면? 내겐 바로 이 맵시 팩트가 있단 말씀. 뭐, 얘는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내 삶에 아주 깊이 관여하고 있지만.
팩트에서 소리가 들린다고?
제정신이야? 그것도 메이크업이 필요한 순간에만?
학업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아주 많이 쌓이신 것 같아요.
웹대에서 말하는 팩트를 본 것 같은데 막 그 고양이도 나오고.
일단 안정을 좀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만.
인사해. 영화과 친구인데 해줄 말이 있대.
영화 트루먼 쇼에서는 사실 주인공이 TV 프로그램 속 주인공이었죠.
에이, 그럼 우리가 배우라고?
매트릭스는 세계 전체가 조작된 거죠.
헛것을 본 걸 가지고 너무 과대망상에 빠지면 위험할 수가 있어요.
스트레인저 댄 픽션이라는 영화에서는 소설 속 주인공이 자신을 만든 그 소설가를 직접 찾아가서 만납니다.
여신이가 좀 비현실적으로 예쁘긴 하지.
루비스탁스. 거기에서도 소설가가 창조해낸 여자가 현실로 찾아와서 소설가와 로맨스를 이루죠.
일단 약을 드릴 테니까 드셔보시고 차도가 없을 경우에 다시 오세요.
혹시 모르니까 인터넷 뒤져봐 너도.
진심이야?
<laughs> 얘는 미쳤니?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한여신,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푹 쉬어.
Is an act of magic.
처음엔 팩트에서 소리가 들린다면 내가 미쳤거나 세상이 미쳤거나 둘 중 하나겠지 라고 생각했다. 차라리 영화나 소설처럼 청순 가리는 여주인공이었으면 좋았을걸. 블로그가 뭐야, 블로그가. 그나저나 나 이런 초자연적 현상을 이렇게 쉽게 믿어도 되는 건가? 아니야. 그래도 12년 정규교육 과정을 밟고 수능시험 2등급 상위권이었던 내가 이런 정신나간 현실을 쉽게 받아들일 순 없지. 어! 깜짝이야. 아, 나구나.
아프니까 청춘은 개뿔. 청춘의 끝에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철학적 고민이 깊어져서 밤을 새버렸지 뭐야. 아이고, 이 다크서클 봐.
개뿔은 개뿔. 너 때문이라고 이 망할 팩트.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런 마법 같은 현실은 도저히. 받아들이지 뭐. 응. 아우, 화장 너무 잘 됐다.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나야?
캠퍼스 플러스 정 PD예요. 오늘 캠퍼스 여신 코너 촬영 있는 거 아시죠? 이따 2시에 봬요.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저기요? 저기 선생님? 저기요. 여보세요? 뭐야, 왜 이래, 왜? 야! 야! 씨, 왜 이래? 안 돼! 잠깐, 잠깐, 잠깐. 그래, 이게 괜찮네. 오, 내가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어떡해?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비비를 덕지덕지 바르는 것 뿐이잖아. 잠깐, 아주 잠깐만 얼굴을 보여주면 되는 거야. 빠르게 배워서 메이크업을 하는 거야. 역시, 안 돼. 민낯을 남에게 보여줄 수 없어. 절대로 못해. 너희 자식, 네가 뭔데 내 인생을. 절대 포기할 수 없어, 내 메이크업.
플랫폼 최고의 인기 뷰티 블로그, 여신의 블로그. 여신을 만든 뷰티 블로그는 사실 나, 박주원이다. 어머니, 소자는 방학이 끝나서 이만 서울로 돌아가겠사옵니다.
박주원이 어딨어?